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7절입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믿는다는 것을 구원받음하고만 연결시키고 싶습니다. 하지만 훨씬 더 근본적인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모든 존재의 근원이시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각각 그 존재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것만이 아니라 존재케 하신 뜻이 있다는 거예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바로 이 부분을 경시합니다. 아니, 경시 정도가 아니라 무시하기도 하죠. 아예 모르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것이 구원받은 그 자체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구원받으면 기본이고 우리가 구원받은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살아내야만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두 가지를 대조하고 있죠. 세상과 정욕. 사람들은 이걸 위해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 바로 그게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쪽을 택하느냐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달린 거예요. 세상과 정욕을 따라 살 거냐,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거냐. 그 중간은 없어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에서 아주 흔한 오해가 있죠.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또 은혜로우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허물을 감싸 주십니다. 그래요. 그것이 우리가 믿음의 삶 속에서 기뻐하는 뜻이죠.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 땅 삶을 대충 유유하게 살아도 된다고 그렇게 여기는 거예요. 즐길 거 즐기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정말로 중요한 걸 놓친다는 거죠. 여러분의 존재 안에 여러분을 지으신 귀한 뜻이 담겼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한 분 한 분 속에 정말 하나님의 귀하신 뜻이 담겨 있어요. 우리 삶의 내용이 세상이나 정욕이면 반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세상이나 정욕을 따라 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럼 아무것도 못 누린다는 것인가? 소위 수도원의 수도사처럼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냐? 아니죠. 그 우선순위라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늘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 삶에서 모든 것을 누리게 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누리게 하시는 것을 누리는 것과 내가 거기에 매이는 건 전혀 다른 거예요.
우리가 믿는다고 다 된 것이 아닙니다. 내 영원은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영생이냐 영벌이냐도 결정하는 것이지만 그 영생이 어떤 영생인가 하는 것도 우리가 결정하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필수 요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세상에 보내셨다는 사실을 정말 깊이 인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린도후서 5장 15절 말씀처럼 그가 모든 사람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는 이유는 예수님 위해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에게 헌신이라는 말을 특별하게 써요. 헌신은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모든 믿는 자들이 반드시 하는 겁니다. 삶의 일부가 아닌 전부예요. 믿음은 결국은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 속에서 평안을 구하지만 그 평안이라는 것은 싸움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싸움을 이겨낸다는 거예요. 쉽지 않죠? 그러나 늘 기억하세요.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모든 싸움을 진지하게 맞설 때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결코 지지 않아요. 반드시 이깁니다. 나를 이기는 거예요. 그것이 평안이고 그것이 진정한 자유고 그것이 바로 승리의 삶입니다. 우리가 믿는다면 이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오늘의 기도, 예수님을 위해 살아갈 용기를 주소서. 세상과 정욕 밟을 담대함을 주옵소서. 아멘.